You, dear, sweet, delectable you, here, you got me tingling like, where on a Ferris wheel ride? You, ooh, sweet, delectable you, who came sweeping in just like you knew. We were meant to unite. Is this really happening, or am I swirling through a dream? I can't believe it's happening because it's so.

<웃음> <웃음> 이게 뭐야? 응? 이게 뭐지? 이건 주 v e it. I love it. 가 love it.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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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란라이 응, 계란말이 치원에 경주문과 보스 이렇게 해안들어오고 추천 이렇게 해서 좋으니까 아... <laughs> 이거, 막, 4만 이거 막, 구독자가 진짜. 얼마 안되는데4만 되는 거야 이게 알고리즘이 무섭다니까 이렇게 사람들이 뭔가 정보를, 정보를 좋아... 그치 그러니까. 맞지 나이 파 자, 그럼 먼저 제 가방에 뭐가 들었는지 살펴볼게요. 나 이번에 면허 달라고 지하천을 어때? 어때? 나완 시간이 너무 좋아. 때. 음. 영상에 써도 돼 <웃음> 주희야 <웃음> 앉을 수 있어? 어, 어. 뭐 라, 아, 저 한테 한 얘기 아니 래요？이제 오랜만 에 동양 백반 을먹 으러 가보 겠 습니다. 어머 오동에 어가청양고추 비조리. 하면은 따로 나오겠지보면안 매우면 넣어는 콜라 사이더. <목소리> <laughs> 먹고 싶대. 제... 아, 아, 먹어 <laughs> 먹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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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다 먹어. 우리 음료수 먹으면 먹. 되잖아. 아거 아니, 제발. 먹어. 사진. 아, 아, 너, 아, 너, 사진은 어할까 나 <목소리도> 사진은 없어. 일단 사진도 없어. 아, 그냥, 뭐 무슨 내려고 만나고. 음. <목소리도 좋아지> 음. <목소리도 많지> 근데 뭔가 2년 전보다 밑반찬이 줄어든 느낌이야. 더 <목소리도> 많았어? <목소리도> 많았어? 뭘 그랬던 <목소리도> 느낌? 자기야, 너무 불편하지 않는 사람 아닐 수도 있어. 바쁘잖아. <목소리도 많아> <목소리도 많아> 주이씨, 이번 나와요? 아, 주이씨 여기 소개시켜 주세요. 어, 지금은 저녁 9시2 분이고요. 저희는 월정도를 가보려고 해요. 여기는 황리산길입니다. 도로가 없이 2차선 도로였거든요. 그래가지고 저기 동주남산에서 이렇게 시내로 넘어가는 500번 버스가 맨날 다녔었는데 이제는 여러분 바뀌었어요. 보시다시피 이렇게 양쪽에 인도가 생겨가지고 이제 1차선 일방통행도로로 바뀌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여기 앉은 거 처음인 것 같아. 야 무슨 한강 온것 같다야. 야 이쁘지? 응. 주희야그 어? 사람이 나와? 응. 저 빛을 받으니까 나오지. 아 이거 빛이 그렇게 나와? 야. 시... 저 올라갈 수 있나 보는데? 영상인데? 제 영상인데 We'll ride. How may I Who came sweeping and just like you? Knew we were meant to unite. the boy